희극인 비주얼로 개그계 프린스 등극, 칠백억대 씨이오로 사업까지 성공했지만 지금은 유행어 돌려막기로 십 분 웃기고 마는 예능계 단타 전문 깔깔이 허경환. <laughs>
오늘 내가 기사를 봤는데 라스 출격해가지고 박성웅, 박성광, 이경으로 나왔어.
네.
둘 중에 누가 이경으로 원래?
역시 역시 호사가
어?
이, 이경 하나에 우리 둘이가 바꿔서 왔어요.
아, 그걸 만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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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경 하나에 우리 둘이가 왔습니다.
맞아요.
예, 예.
어, 그렇게 된 거야. 어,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이, 이, 허경. 예, 뭐 하여튼 여러 개 해가지고.
이허경.
어, 알았.
예, 뭐, 예.
뭐 대체, 대체가 되죠.
어.
이경아 고맙다.
예, 예.
한방아 씨 진짜 왜 왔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이경 씨 고마워요.
아. <laughs>
놀러 왔잖아.
네. 허경환 씨가 라스 단골
네.
예.
게스트입니다. 벌써 몇 번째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육 회고 제가 조금 이제 너무 자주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거부해서 한 육 회지 뭐 마음대로 나왔으면 한 십 회까지도 찍지 않았을까 뭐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근데 오늘의 구성이
그리고 이제 뭐 여, 여기도
예, 예.
영화에 뭐 출연하신 것도 아니고 뭐 영화 제작에 참여하신 것도 아닐 텐데 어떻게 이렇게 됐나요?
아, 전혀 없죠. 전혀 없고. 예. 뭐 성광 씨는 이제 오늘은 감독으로 왔지만 또 감독으로의 토크보다 또 개그맨의 토크에서 제가 또 이렇게
네. 그렇죠.
아, 참 도와주려고.
같은 친구로서 이렇게 함께 하려고 제가 왔고
어.
음.
이제 그렇게 온 줄 알았어요. 근데 아까 이경 대신 왔다는 건 조금 이제 여기 와서 듣고 좀 충격이.
아, 오프닝 때 알았구나.
예, 예.
그럼 알았으면 안 왔을 거예요?
예?
이경 씨 때문에 대신 온 거라고 알았으면 안 왔을 거예요?
더 먼저 왔죠. 예.
<laughs> 더 먼저.
그래요.
네네네.
예.
오늘 이제 영화 홍보팀 사이에서 살아남으셔야 되는데 뭐 필살기가 있나요?
뭐 유행하고 뭐 에피소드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제가
그죠?
예, 뭐, 어, 뭐 어떻게, 예.
그래. 유행하고 약간의 약간의
어, 어,
네.
과장된 에피소드 뭐 이런
그거죠, 뭐.
예, 예.
거잖아.
사실 라디오스타에서 하는 유행어들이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아요.
어, 어.
얼리려고 하고 있는데 진짜 이 상황이 전부 다 은발란스하잖아요. 웃겼다 치고 one two 이거 있었어요. 라디오스타에서 살짝 하고 예,
아, 그런 게 있었나? 잊고 있었네.
아, 나 원투는 지금 기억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예, 예,
아, 오늘도 여기서 쓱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지금 있어, 리스트에?
안 났어. 어. 그래, 한번 던, 어,
있죠, 있죠.
아하.
던져봐요, 던져봐요.
아, 그러면 그, 아니 그러면 그거 자연스럽게 넣어야지.
예, 예.
자연스럽게 넣어야지.
새로운 것도 뭐 좀 들어가고.
어.
아니 근데 이게 그런 질문 자체를 충분히 천천히 할 수 있었을 텐데.
네. 우와.
했어.
야, 이거는 이거는 진짜
요건데 요게 예전에
근데, 근데 약간 절었어.
최악이다. 이건 최악이다.
와.
저 이사 보세요.
밸런스. 아, 아 이거는 너무 좀 급조인데.
예.
그래.
그거 저기 유세윤 거랑 비슷하네. 집합해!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어, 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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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밑으로 다시 여기 할 수 있었을 텐데.
<laughs> 나 미치겠다.
야, 네가 낫다. 네가 낫다. 아유.
아 그걸 뺏어가면 어떡합니까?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어.
아, 네, 알겠습니다.
허경환 씨가 이제 라스 육 회 출연자로서 오늘 조금 떨고 있는 서동원 씨를 위해서 꿀팁 같은 거 좀 해주세요.
이분은 우리 저 서동원 씨는 떠는 것도 좀 약간 긴장하면 좀 유분이 나오는 거야. 어, 그렇죠?
어, 어.
어, 그 여러 가지 형태가 있거든. 어, 어 아니,
기름을 짜는.
어, 맞아, 맞아.
너, 너 괜찮아요.
나도
어, 어,
조용히 긴장하는
아까부터 계속.
예.
뭐 이 처음 나오신 분들 해주고 싶은 얘기는 자기 자리를 봐야 돼요.
어.
제가 어디 앉는지, 앉는지.
어.
김국진 선배님 옆에 자리는 우쭈쭈 자리 진짜 메인들 탑스타들이 저기지 않습니다. 재미없어도 웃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우쭈쭈 어 짝짝 올려주고.
어, 어 그런 것 같다. 어, 그런 느낌 조금 있다.
아까도 어떻게 왔어요? 불러서 왔어요. 여기서 했으면 큰일 난 큰일 난 자리.
경환, 경환아.
아,
예, 예.
아, 잠깐만.
있었을
우쭈쭈 자리라고? 나는 웃겨.
예, 아니 이게 웃긴데.
웃길 수 있었을 텐데.
아이고, 난리 났다.
아, 형님.
난리 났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자리. 이 자리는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어, 이분들, 이분이 근황이 제일 많아야 돼요.
어.
아, 아,
어, 근황이 제일
아,
어.
많고 뭔가 토크거리가 있고 뭐
어 맞는 것 같아.
아, 어,
어,
담백한 자리.
나름, 어, 예리해.
예, 예.
괜찮아.
어, 왜냐면 서포터도 해줘야
어,
괜찮아.
오, 맞아요,
되니까.
어 그런 것
맞아요.
어.
같아.
어, 세 번째, 네 번째 뭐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세 번째, 네 번째.
이 자리가 제일 힘든 자리야.
어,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세 번째가?
어디 한번 보자 자리.
아, 어, 그래, 맞아.
이 자리에서 잘하면은 여기 가고 못하면 한창 있다가 또 오고 본인보다 기획사가 더 긴장하고
어, 맞아. 어. 그래, 맞아.
어,
가족들이 더 긴장하고.
아, 어.
어 맞는 것 같아. 여기 여기는 여기는.
네 번째.
이 자리는
네 번째는.
응.
살짝 집에 가서 가스불 끄고 와도 모르는 자리. 그냥 크게.
재밌었다. 재밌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토크보다 양말에 신경 써야 돼. 요, 요, 요. 왼발이 계속 나와가지고.
아, 많이 비춰. 많이.
예.
양말이
요 양말하고 여기 아쉽게도
맞아. 어, 끝에 자리가. 맞아, 맞아.
뭐 한 몇 년간에 들은 경환이 얘기 중에 제일 예리하네.
그러니까 진짜 분석
그래 예리하다 진짜.
어, 예리해.
잘했네.
좋아, 좋아.
아, 진짜, 어, 예리했어요.
어, 어휴, 경환이가 좀 많이 살려놨네.
저랑 성웅이 형하고 성광이가 이제 좀 형하고 그래도 나름 배우분들 중에 친한 형님 중에 한 분인데 그 옛날 식당 하시는 데도 불러서 밥도 먹이고 또 술도 먹고 하는데 저는 조금 이제 멀어진 이유가 어느 날 홍대에서 술을 한잔 하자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야 뭐 일단 찍고 가야 되니까 내가 조금 이따 갈게 하고 하고 성광이가 전화가 한 세네 통이 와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때 한 여섯 시도 안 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니 지금 어디야? 어, 나 지금 갈라고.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왜, 왜?
왜?
술 엄청나게 애를 먹이면서 왕놀이가 시작됐다.
아이고, 아유.
지금 홍대에 지금 오지 마, 경환, 오지 마, 오면 죽어.
야, 저들을 구하네, 저들을 구해.
웬만하면 개그맨들 와서 야, 내 자리도 네가 채워야 되는데 지금
어.
아하.
오면은 거의 네 시부터 시작이야.
예.
그러니까.
허경환 씨 최근 어머니가 연예인병에 걸렸다고요?
음.
근데 그 미우새에 들어간 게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었고
음.
아.
이제 저랑 이제 마트 갔는데 어, 허경환 씨, 어, 막 나를 알아보니까 갑자기 우리 아들 가자 이러면서 마스크를 살짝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우리 아들 가자 하면서 아니 다 들리는데 이렇게 살짝 내리더라고요.
마스크 내리고 말씀을 하셔.
어, 그때는 내리고 왜 나는 못 알아보노 이렇게
아, 살짝 내리고. 그 정도야?
아, 그런 거, 그런 거.
예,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더니 어느 날 모니터를 막 미, 미우새를 봤던 걸 항상 또 보세요.
어, 어.
그러더니 아, 나 이제 안 할란다.
왜, 왜?
그러더니 본인 카트가 다른 엄마에 비해서 조금 밀린다는 거야.
어.
카트를 어.
이제 그런 것도 아시는구나.
카트를 세고 계신 거야.
우와.
아.
아.
야.
그래서 내가 아, 엄마 아니 연예인들도 그런 거 안 센다고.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리액션도 많이 하는데 왜 안 세냐 이러면서.
아니 근데 저 누구 엄마를 좀 라이벌로 생각하세요?
예.
그러니까,
아,
아, 솔직히 얘기해봐.
어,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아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지금.
솔직히 얘기해봐.
예.
아, 그래?
모두가 라이벌입니까?
심지어 이제 연예인도 잡으려고 그래요.
아, 그래?
예.
아,
그래?
아 그럼 그럼.
어휴, 야망 있는 분이네.
예, 요즘은 예, 예, 예. 얼마 전에 이제 집 거리가 멀다 보니까 이제 그 방송국에서 이제 배차 기사님을 좀 이제 붙여줄 때가 있어요. 네 시간 이상
음. 그치,
어, 어,
올라오니까.
그치.
어.
어느 날 집에 오셨는데 어, 배가 너무 고프다면서 밥 먹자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
응, 응.
네 시간 오면서 휴게소 안 들렸어요. 그러니까 아 중간에 들렸는데 어. 기사님하고 둘이서 밥을 먹으려 했더니 사람들이 약간 오해할까 봐
아,
진짜로?
기사님은
아, 스캔들
남편인 줄 알고 뭐 이렇게,
예, 예.
할까? 아, 스캔들.
아, 아, 스캔들 남편이, 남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떨어져서 못 먹을 것 같고 기사님 식사할 때 본인 차에서 가만히 여기 있었다는 거야.
어. 아하.
예.
아.
어.
그리고 얼마 전에 또 막 사인을 해줬는데 아줌마가 또 옆에서 같이 사인해달라니까.
아, 이 친구 또 이게 또 약간 불안하니까 계속, 계속 물량 공세하네.
예.
그래.
거기서 접었어야지, 휴게소에서.
요, 요거 하나.
또한
어.
더 털어봐요, 더.
아, 그래.
접도록 하겠습니다.
접어.
딴 방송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해. 어, 어, 어. 그래. 어, 이따가 해.
사인하니까, 사인하니까.
그, 그거까지 듣자.
들어야지.
그 들어보고.
옆에서.
사인을 했어요.
어.
사인을 하고 근데 뒤에 아주머니가 어? 저도 해주세요 된 거야.
어.
근데 엄마가 나를 보고 당황하면서 사인을 기억을 못 하겠다. 급하게 사인하다 보니까 뒤에 아줌마 사인이 다른 거야 지금.
어. 어, 아, 사인 기억을 못, 사인 기억을 못 하셔가지고.
안 했어요. 아,
야, 내가 감 좋잖아, 너.
더 세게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야, 어떻게 막어?
물을 뿌리더니 했어요.
아이씨.
최근엔 분량 없는 걸로 분량을 뽑고 다닌다면서요.
대단하다.
저도 이제 방송을 막 많이 하다 보니까 뭐 형님 더 잘 아시겠지만은 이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앞에 게 재밌으면 뒤에 게 점점 망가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런닝맨 가서 막 앞에 토크하다가 같이 나온 이제 그때 분들이 하이프 보이를 노래하고 춤추는데 너무 잘 부르면서 모든 오프닝이 다 예,
아, 아, 기사가 글로 넘어왔구나.
그걸로 갔어.
아,
흐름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어.
근데 어 쳤는데 이제 거기서 뭐
어, 허경환 뭐 잔발이 몇 개 쳤는데 글로 이제 쓱 가는구나. 어,
그렇지.
나쁘진 않았는데 지금 내가 여기서 춤을 추지 않으면 하나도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렇지, 맞아.
어어어.
그래서 제가
본능적으로.
그래, 맞아.
하이프 보이를 막 바로 이 맛 아닙니까 하고 춤추고 막 했었어요.
어, 어.
근데 딱 내려오면서 느낌이 자 오늘 여기서 다 끝났다.
어.
뒤에 분량은 나는 책임 못 지겠다.
음.
라고 했는데 정말 제 예상처럼 조용했어요.
진짜.
아.
마지막 빙어 낚시를 하는데 심지어 빙어도 한 마리도 안 잡힌 거야.
어.
아, 그런 날 있어.
아, 나 너무.
예. 근데 제일 무서운 거.
이런 날이 있어.
자, 수고했습니다.
어, 어, 어.
아, 청천벽력이다, 진짜.
끝났어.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분량이 없는데.
심지어 주섬주섬 앞에 감독님들이 산발이를 접기 시작하고.
어, 끝났어.
아, 아, 장비, 아, 장비 챙기고.
제작진도 네, 알죠.
어.
수고했습니다.
맞아, 맞아. 그 있어. 대화할 때 누가 안 보고 얘기하는 거.
아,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있어. 걔 눈치 보여.
어, 찝찝하고.
예, 예, 근데 저
눈치 보여.
오늘은 하신 게 없네요라는 눈빛.
뒤편에서는 우리 매니저가 잘했을 거라고 아메리카노 들고 있는데
어.
얼음 다 녹았어.
나는 들어가 들어가.
얼음도 녹아있어, 심지어. 아.
네, 우리 저기 허경환 씨가 유행어를 많이 돌려막습니다.
네네.
예. 근데 뭐 나름대로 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이게 뭐 사실
아이
그럼요.
허투루 되는 게 없습니다.
그럼요.
예.
제가 있는 데라는 거를 거의 일 년을 밀다가 나도 지겨워지고 얘가 다 됐다라는 걸 이제 알고 술 한잔하고 택시 타고 집에 가다가 택시 아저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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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어. 어. 어.
얘기 또 하는 거야.
방지턱을 멈추지도 않고 그냥 쑥 지나가는 거야.
어.
안 그래도 기분이 안 좋아.
어.
그래서 아저씨 방지턱 그냥 지나가시면 어떡합니까? 했더니 나를 툭 보더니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이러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진짜로.
에이!
이거는 그래서 제가 화가 났는데 웃어버린 거예요.
에이! 와.
어. 하! 웃긴데? 그 다음날 예.
아, 진짜 그러셨다고?
그래서 그 다음날 개콘에 이제 봉숭아학당에서 야, 너 갑자기 왜 그런 얘기를 해? 갑자기 그런 얘기하는 바로 이 맛 아닙니까? 하면서 이제 처음에는
어, 어.
아하.
바로 이 맛 아닙니까? 해서 끝났어요.
어.
근데 약간 여운이 없더라고.
어. 그래서 이거 남은 거구나.
그죠? 민망하고 선생님한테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아.
하면서 이렇게 들면서
아.
아, 그렇게 하나 갔구나.
내 자리로 들어가는 예, 그거를 이제
어,
음.
하면서 항상 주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이런 것도 하고 제 이제 그 개인적인 이제 개그 노트에 보면은 예.
아. 아, 노트가 있어요. 아, 이런 걸 그냥 적어놔?
아, 아, 맞아.
예.
이 맛, 이 맛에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유행어 노트가 있다 그러더라고.
이렇게 딱 적어놔?
예.
아니, 이 맛까지만 적어놓죠.
어, 어.
이 맛, 아, 바로, 어, 으, 아, 으 해갖고 그때 어느 날 정말로 제가 실수한 사건이 한 번 있는데 성광 씨가 아시겠지만 이제 봉숭아학당이 목요일 날 이제 그 약간 검사를
어, 그래? 아하.
맞아요.
해요.
예. 바로 검사하지.
예, 이번 주 뭘 할 것인가 정말 이제 힘들게 돌아가는데 아무리 해도 아이디어가 안 나오는
예.
어.
거예요.
예.
어,
대충이라도 뭘 얘기해야 되는데
어.
맞아, 맞아.
그게 그 유명한 백지 수첩 사건이라고 아무것도 없는데
없는데 뭐 짜온 것처럼.
우와.
내가 막 추석날에 막 뭐 버스를 타고 둥둥 가다가 뭐 이게 바로 뭐 예를 들어서 언밸런스한 거 아닙니까 했더니 앞뒤 하나도 안 맞으니까 작가님이 야 무슨 말 하는 거야? 수첩 한번 들고 와봐.
아, 우와.
아.
수첩에 아무것도 없는.
아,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야 이건 나만 안 보이는 거야? 나가!
나만 안 보이는 거야?
아니, 그래.
근데 우린 뒤에 뒤에 있잖아요.
어, 어, 어.
백지인데 뭘 읽고 있어.
아.
아니, 못 잤다고 하면 되는데.
그래서 어
아, 또
어.
그때 그런 말 할 수가
자존심
그런 말 할 수도
없어요.
있으시고.
없으니까
아.
선배님도
신인이니까.
못 잤다 하면 내 자리가 뺏길까 봐.
계시고. 아니, 그래서 저기 그 유행어를 만드는 또 엄격한 기준이 있어요. 우리가 봤을 때 뭐 그냥 하는 것 같은데.
아 사실 이제 이제 뭐 저만의 빅피처긴 한데 약간 이 유행어가 광고로 이어질까 안 이어질까 이런 거.
어. 아, 그거까지 봐? 야, 근데 연결이 거의 안 되던데.
예, 뭐 아시겠지만
근데 이렇게 노리고 하면 또 안 되던데.
예.
저 여기가 어디지? 자이 자이 아파트 이런 거.
자이에서 그런 광고를 한다고?
아니 그래서 저는
아파트 가격 떨어지게.
아니
아이고.
야, 거기도.
유튜브용으로 유튜브용 유튜브용으로 할 수 있죠.
아유.
어, 아파트.
예.
내 삶은 언밸런스 하지만 신발은 뉴발란스 뭐 이런 거. 제가 예.
뉴발란스에서 너를
야, 고.
이 은행 갔더니 이자 붙었어요. 뭐 이런 거 제가 이제 또.
아, 그래서 연결된 건 없고 아직.
예. 없죠, 없죠. 그만할게요, 이제 저도. 이제 질문 좀 그만 받겠습니다. 예.
<laughs> 아, 작년에 왔던 라스 각설이 허경환 씨.
예, 예, 예.
라스 출연할 때마다 경사가 그냥 막 생긴다고요.
어, 예. 얼마 전에 또 모범 납세자상 받았고, 무엇보다도 우수상도 좀 탔고, 예, 그러면서 이렇게 라스 오기 딱 이쯤 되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어, 기억에서 또.
음.
그래서 뭐 항상 좀 자주 좀 불러달라, 좋은 일이 생기게끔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나이가 먹고 자리를 잡아가면서 에피소드가 너무 없는 거예요.
음.
그럼 없어.
그럼 마지막으로 분량 사수를 위해서, 예, 분량 사수 위해서 에피소드 대방출은 어떻게?
아, 이게 어. 에피소드가 작가님하고 옛날에 이, 이 얘기가 있었다고 했더니 거짓말하지 말라고 이게 논쟁이 펼쳐졌던 얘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어? 뭔데요?
뭔데?
뭐지?
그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그때 막 힘들 때 부산에서 막 이렇게 알바하고 막 이럴 때 여름에 슬리퍼 신고 막 하고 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제 하는데 버스가 버스가 이제 제 타는 버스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막 뛰어가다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엎어졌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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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타려고 그랬는데 방금 신었던 슬리퍼가 없는 거야.
어.
어.
아, 아저씨 그냥 가있어 이렇게 하고 한참 찾았는데 슬리퍼가 너무 없는 거야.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장단지 뒤에 그 슬리퍼가 밀려 올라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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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장단지가 너무 아파서 봤더니 그 슬리퍼가 여기 위에 뒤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에피소드를 얘기했더니 거짓말 하지 마라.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냐.
아하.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지.
근데 이게 예, 힘들...
아니, 그 이제 이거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예.
거짓말 그 논쟁을 떠나서 재미가 없어.
예.
그게 실제 사실이라도 아, 여기 붙어 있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아니.
나는 오빠 술 먹고 부정하는 줄 알았어, 방금.
경환아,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laughs>
예, 중요한 건 아닌데 저, 저도 얘기를 했어요.
어, 중요한 건 아니야. 어.
제작진하고 이게 뭔가 슬리퍼 얘기가 나온다든지 뭐 빗길에 누가 미끄러졌다든지 그럼 치고 들어가겠다 했더니 덕후가 너무 아쉽고 너, 나도 뜬금없지. 나도 뭐 이거 얼마나 이끌어 나가기 힘든 줄 알아요?
아니, 나는 넘어져가지고 있잖아, 신발이 지나가는 버스에 올라간 줄
비가 내렸냐 버스가 지나갔냐 뭐
나도 그 생각을 했어요.
알았어. 그래서 오!
어.
막 이러는 줄 알았거든. 아, 아 그치?
그런 일은 없어요. 침대에 어떻게 올라가 그게.
했어요?
그리고 또 있대요, 또 있대.
예.
야, 야, 하지 마.
아, 근데 이 정도면 딱, 이 정도면 좋아.
야, 이제 그만, 그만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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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요.
어, 어, 그래, 이 정도면 좋아. 어. 어.